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이고 이름은 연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엄격한 관리로 연애 경험이 전무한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쌍꺼풀 수술만 했는데 대학교에서 수많은 남학생들이 대시를 하더군요. 키도 백육십칠 센티미터이고 몸매도 자부할 만큼 큰 곳은 크고 짤룩한 곳은 짤룩합니다. 하지만 대학교에서도 부모님의 감시하에 다른 건 생각도 못하고 공부에만 집중했습니다. 덕분에 전액 장학금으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늘 연애에 목말랐던 제가 첫 직장에서 한 남자를 잘못 만나 인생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우수한 성적으로 국내 유명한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안은 잘 사는 편이라 저는 아르바이트 한 번 하지 않고 대학에서 학업에만 집중했습니다. 집도 학교에서 지하철로 십오 분이면 갈 수 있어서 통학을 했습니다. 세상 물정 모르고 순진했던 저는 졸업했지만 아직 취업하지 못한 친구들을 볼 때마다 그들을 비웃곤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 앞에서 나는 졸업하면 대기업에 들어가서 최소한 월급 천만 원을 받는 화이트 칼라가 될 것이라고 자랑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곧 저를 좌절시켰습니다. 졸업 시즌이 다가오고 저는 자신만만하게 여러 대기업의 이력서를 제출하고 몇 달 동안 면접도 여러 곳 보곤 했지만 여전히 적합한 일자리를 찾지 못했고 마음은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현실의 벽에 직면하고 나서야 일자리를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이전에 했던 큰 소리를 떠올리면 정말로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현실 생활은 정말로 너무나도 잔인해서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저를 압도했습니다. 하지만 아무 회사나 들어가기는 싫었습니다. 절망에 빠져 있을 때 갑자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국내 유명한 회사인데 내일 영업부에 출근하라는 연락이었고 삼 개월의 수습 기간을 그치면 정규직으로 전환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꿈에 그리던 직장이었습니다. 제 상사는 삼십 대 초반의 장준영이라는 사람이었고 눈이 크며 항상 웃고 있는 상냥한 분이었습니다. 저는 이 귀한 기회를 소중히 여겼고 그의 지도 아래에서 항상 세심하게 일을 처리하며 실수를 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장준영이 고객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며 저에게 함께 가서 경험을 쌓으라고 했습니다.
퇴근 후 우리는 함께 식사 자리에 갔습니다. 식사 자리에는 두 명의 고객과 세 명의 동료가 있었고 저는 신입이라 이 상황에 긴장해서 손을 계속 문지르고 있었습니다. 고객 중 한 명은 대략 사십 대 초반의 대머리 배불뚝이 남자로 제 옆에 앉아 자꾸만 음흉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봐서 저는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몰래 멀리 떨어져 앉았지만 그가 저에게 술을 따랐습니다. 이 상황에서 저는 급히 손사래를 치며 술을 못 마신다고 했지만 그 남자는 고집을 부리며 저에게 술을 권했습니다. 내가 마시면 너도 마셔야지라는 식으로 말했을 때 장준영이 다가와 저를 대신해 주었습니다. 그는 이 아가씨는 졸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입이라 이런 자리는 처음이에요. 김 이사님, 이해해 주세요. 제가 대신 마실게요. 라고 말하며 그 술을 한 번에 마셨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때 저는 그에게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그 후로 장준영은 저를 많이 도와주었고 계속 함께 지내다 보니 저는 장준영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성격이나 일 처리 방식, 심지어 그의 말투와 태도까지 모든 것이 성숙하고 매력적인 남자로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에게 깊이 끌렸고 매일 그를 보고 몇 마디 나누는 것이 가장 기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저는 큰 충격을 받았고 쉽게 마음을 추스르지 못했습니다. 장준영과 저는 단순한 동료 이상의 묘한 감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장난스럽게 만약 지금 결혼하지 않았다면 저를 선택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장준영은 주저없이 네, 연희 씨랑 같이 있고 싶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의 확고한 눈빛을 보고 순간적으로 멍해졌습니다. 그날 다른 동료들은 퇴근하고 저와 장준영만 남아 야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의자 위에 올라가서 상단의 서류를 꺼내려고 할 때 장준영이 다가와 서류를 꺼내주고 저를 안아서 내려주었습니다. 저는 그의 목을 감싸 안았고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의 전자담배 냄새와 강한 팔의 힘을 느끼며 행복에 취했습니다. 이후 저는 저희 집이 회사와 너무 멀다는 핑계로 그리고 이제는 독립해야겠다며 부모님을 떠나 회사와 이십 분 거리 지하철역 근처의 오피스텔을 임대했습니다. 장준영은 시간이 날 때마다 저를 찾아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집안 곳곳에 우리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이 끝나면 그는 언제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장준영의 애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았지만 저는 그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의 가정을 파괴할 생각도 없었고 그의 돈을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순수하고 애절하며 동시에 비굴하게 사랑한다고 느꼈습니다. 모든 휴일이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장준영이 휴일 동안 아내와 아이들과 여행을 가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잠결에 누군가가 열쇠로 제 집 문을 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기는 삼십 년 넘은 오피스텔이었고 한 층에 여덟 세대가 같이 살고 있습니다. 깊은 밤, 그 소리는 매우 날카롭게 들렸습니다. 움직임을 듣고 장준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겁에 질려 벌떡 일어나서 불을 켜고 큰 소리를 내며 컵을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컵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때 계단에서 누군가 급히 내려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급히 책상을 문 뒤로 밀고 문에 기대어 몸을 떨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장준영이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휴대폰을 들어 장준영의 번호를 누르고 다시 내려놓기를 반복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를 사랑하게 되었을까? 다음 날, 저는 지난밤의 일을 장준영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저를 위로하며 문에 번호키를 달자고 했습니다. 저는 실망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책상을 문 뒤에 밀어놓고 책상 위에 빈 술병을 몇 개 올려놓았습니다. 그 결과 잠이 점점 얕아지고 작은 소리에도 깨어났으며 자주 악몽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결코 나에게 약속을 한 적이 없었지만 나는 그와 거의 삼 년을 함께 보냈습니다. 밖에서는 남자친구가 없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죠. 엄마는 매번 전화할 때마다 남자친구를 빨리 찾으라고 재촉했습니다. 저는 그냥 적당히 넘기며 아직 적합한 사람을 찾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한숨을 쉬며 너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지금 못 찾으면 나중에 좋은 사람을 만나기 더 힘들 거야. 너 때문에 아빠와 나는 매일 잠을 못 자고 있어 라고 했습니다. 엄마는 친구 한 분의 아들이 여자친구가 없다며 그의 사진과 전화번호를 주셨습니다. 그는 민수라고 하며 집안도 괜찮고 사람도 착하다고 했습니다.
너희가 만나보면 좋겠다. 올해 추석에 남자친구를 데려오지 않으면 집에 오지 말아라. 엄마의 말에 저는 어쩔 수 없이 알았어요. 엄마. 저를 데려가는 사람이 있으면 결혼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저는 장준영에게 엄마로부터 결혼을 재촉하는 전화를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장준영은 담배를 꺼내 한 모금 깊게 빨며 너 혹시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거야? 나를 떠나고 싶은 거야? 우리의 현재 상태가 좋지 않아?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그럼 당신은 이혼하고 나와 결혼할 수 있겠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벌에 쏘인 것처럼 즉시 일어나 흥분하며 나를 몰아붙이지 마라고 했습니다. 그는 주도하지도 거절하지도 책임지지도 않는 쓰레기 같은 남자였습니다. 저는 그의 표정을 차갑게 바라보며 마음이 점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말은 차가운 바람처럼 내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장준영은 너무 이기적이었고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며 나를 전혀 배려하지 않았습니다. 점점 쌓여가는 실망감에 마음이 식어갔고 더 이상 깊이 빠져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갑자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저는 신속히 사직서를 내고 이사를 했으며 장준영의 모든 연락처를 차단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를 찾고 가정을 이루고 싶었습니다. 길에서 다른 사람들의 아이를 볼 때마다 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플 때 혼자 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는 고독한 순간에 옆에 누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 저는 엄마 친구의 아들 민수를 만났습니다. 그는 서른 살에 약간 통통하지만 건장한 체격에 짧은 머리를 하고 작은 눈이 웃을 때 실눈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민수는 저를 처음 보자마자 반했습니다. 그는 매일 재미있는 영상을 보내며 저를 웃게 했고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옷을 따뜻하게 입으라고 챙겨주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무심코 일산에 있는 한 가게의 디저트가 맛있다고 하던데 먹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다음번 만났을 때 민수는 마술처럼 디저트가 담긴 선물 박스를 저에게 건넸습니다. 민수의 따뜻한 마음이 제 마음의 차가움을 서서히 녹였습니다. 햇살이 따사로운 날, 저는 민수의 손을 잡고 붐비는 인파 속에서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함을 만끽했습니다. 마치 어둠 속을 걷는데 누군가 갑자기 불을 켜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민수의 따뜻한 사랑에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장준영과의 관계를 항상 비밀로 유지해야 했기에 이런 공개적인 사랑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죠. 저는 이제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손을 잡고 백화점도 다니고 영화도 함께 보고 한강공원도 손잡고 천천히 걸으며 그동안 왜 그렇게 멍청하게 살았는지 자괴감이 드는 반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민수에게 물었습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 민수는 머리를 긁적이며 글쎄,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지만 잘 기억나지 않아. 하지만 누군가를 좋아하는데 이유가 필요한가? 라고 대답했습니다. 민수가 한쪽 무릎을 꿇고 다이아몬드 반지를 내밀며 청혼을 했을 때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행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저 결혼해요라는 글과 함께 다이아몬드 반지를 낀 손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민수도 우리 둘이 함께 찍은 셀카를 올리며 이제부터 너와 함께라고 썼습니다. 저는 화장대 앞에 앉아 거울 속에 빛나고 행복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반짝이는 다이아몬드 반지에 미소가 가득했고 민수와의 결혼을 꿈꾸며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어느 날 민수와 함께 식당에서 핫팟을 먹고 있을 때 민수는 갑작스러운 회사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당장 처리하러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무심코 무슨 일이야? 휴일에도 회사에서 부르다니 라고 물었습니다. 민수는 서둘러 외투를 입으며 지금 클라이언트가 사장에게 클레임을 걸어서 해결하러 가야 해. 자기는 택시 타고 가라고 했습니다. 익숙한 회사 이름을 듣자마자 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운명은 정말 기묘했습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가 민수 회사의 가장 큰 고객사였던 겁니다. 민수의 바쁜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과거의 고통에 빠져들었습니다. 비록 장준영과의 관계가 비밀이었지만 저는 민수가 제 과거를 알게 될까 걱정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불안불안해하며 민수에게 과거 이야기를 솔직히 털어놓을까 고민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의 과거를 이야기하면 민수가 저를 용서하지 않을까봐, 받아들이지 않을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이후에 민수가 알게 되었을 때 저를 싫어하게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회사 직원이 육백 명이나 되는데 그렇게 쉽게 만날 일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위안을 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무심한 척 민수에게 그날 일은 잘 처리했어. 어느 부서에서 클레임을 건 거야? 라고 물었습니다. 민수는 마케팅 부서야. 나 고등학교 선배도 그 회사에 다니는데 연애에 빠져서 오랫동안 같이 술도 못 마셨네 라고 했습니다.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회사의 마케팅 부서와 영업부서는 서로 으르렁거리는 사이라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민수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결혼 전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 적이 있어도 자기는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민수는 저를 애틋하게 바라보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자기 혹시 결혼 전 공포증에 걸린 거 아니야? 나는 지금의 자기와 미래의 자기만 신경 써. 과거는 이미 지난 일이야. 저는 드디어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며칠 후 민수는 저에게 내일 퇴근 후 지하철역 근처의 커피숍에서 결혼에 관한 세부 사항을 논의하자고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장준영을 마주쳤습니다. 저는 놀라서 돌아서려 했지만 장준영이 급히 따라와 저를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너의 에스엔에스를 봤어. 너 결혼하려고? 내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 나는 아직 너를 사랑해. 결혼하지 말고 우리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자. 그는 저를 꽉 껴안았습니다. 제가 장준영을 밀어내려고 할 때 민수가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민수는 사랑하는 사람이 장준영의 품에 안겨 있는 것을 보고 사자처럼 분노하며 눈이 붉어졌습니다. 너 나를 뭐로 생각한 거야? 바보로 봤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너가 그렇게 낯이 익은지 알겠어. 작년에 이놈의 휴대폰에서 네 사진을 본 적이 있었어. 너는 이 새끼 애인이었잖아. 내가 그렇게 너를 사랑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의 마음은 돌로 만들어진 거야? 내가 아직도 너의 마음을 못 녹였어. 라고 소리쳤습니다. 알고 보니 장준영은 민수의 고등학교 친한 선배이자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야구 동호회 회원이었습니다. 어제 둘은 야구 동호회 활동할 때 장준영이 민수가 올린 에스엔에스를 보고 질투에 눈이 멀어 민수의 휴대폰을 빌려 저에게 커피숍에서 만나자고 문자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에게는 익명으로 네 여자친구가 퇴근 후 그의 애인과 만날 거야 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민수와 장준영은 매주마다 야구 동호회에 나가서 활동하였고 때때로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한 번은 장준영이 민수에게 저희 사진을 보여주며 내 애인이 도망갔어. 하지만 곧 돌아올 거야. 절대 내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어 라고 말했었죠. 민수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했었고 제가 그의 이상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저의 모습에 끌렸지만 그때는 그저 아깝다는 생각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민수는 저희 말을 듣지 않고 돌아섰습니다. 저는 그때는 장준영을 사랑했지만 자기를 만나고 나서 그는 내 마음속에 없었어. 자기의 진심이 나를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고 자기가 청혼을 했을 때 나는 정말로 행복했어. 그리고 오늘 일은 장준영의 수작이야. 내 휴대폰에 문자 온 거 봐봐. 자기가 여기로 오라 해서 온 거야 라고 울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민수는 저희 말을 듣고 멈춰섰고 저는 민수에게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만 사랑해. 과거에 저놈하고 실수는 했지만 지금은 진짜 당신밖에 없어. 저놈과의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했어. 오늘도 그 문자를 받지 않았다면 저놈과 만날 일도 없었을 거야. 날 좀 믿어줘. 그리고 저는 장준영에게 차가운 목소리로 이제 만족하니? 내가 예전처럼 널 사랑할 거라고 생각하니? 네가 이기적인 인간이라고는 생각했는데 이렇게까지 미쳤는지는 생각도 못했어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빠르게 민수의 손을 잡고 커피숍을 나섰고 장준영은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저는 민수를 데리고 사는 집으로 가서 저희 과거를 그에게 털어놓았고 휴대폰을 보여주며 오늘 장준영의 수작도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민수에게 말했습니다. 내 과거가 깨끗하지는 않아. 당신이 싫으면 어쩔 수 없어. 하지만 난 지금은 떳떳하고 자기만 사랑하고 있어. 나 한 번만 믿어줘. 민수는 자초지종을 듣고 저를 품에 안으며 말했습니다. 자기야, 미안해. 당신 말을 듣고 판단했어야 하는데 장준영 그놈 가만히 안 둘 거야. 저는 민수의 말에 기뻤지만 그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시간이 지나 결혼식 준비로 한창일 때 민수가 저한테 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장준영 그놈 이제 자기 못 괴롭혀. 이제 걱정할 것 없어. 그놈 어제 회사에서 잘리고 검찰에 고발당했어. 저도 기뻐하며 흥분한 민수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그놈 회사 정보 팔아먹고 뒷거래 한 거 내가 알고 있었거든.
그놈 성격으로는 우리 결혼하는 거 가만히만 보고 있을 인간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알고 있던 정보에 더해 좀 더 알아내고 증거를 수집해. 그놈이 회사 정보 빼돌린 증거를 그놈의 회사에 폭로했어. 그러니 그 회사에서 바로 조사 들어가고 검찰에 송치한 거야. 그놈도 그날로 회사에서 잘렸고. 저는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이 남자가 진정으로 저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남자라는 게 느껴져 행복했습니다. 결혼식은 예정대로 양가 친척 지인분들 축복 속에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저의 행복한 앞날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더 많은 사연글 수집 중입니다.